아니, 할매는 맞아요. 그런데 왜 젊은 놈들은 맞아요 소리 안 하고 난리야. 맞아요, 안 맞아?
맞아요.
2000년 기독교 역사에 사도 바울이 성경 기록을 마치고 사도 요한이 성경 기록을 마친 이후에 요런 설교를 하는 사람은 2000년이에요. 2000년. 기독교가 2000년 됐다고. 2000년 안에 요 설교를 하는 사람은 딱 전광훈 하나밖에 없어요.
아멘.
아니 근데 홍동명이도 두 손 들고 만세하고 박수 치는데 김학성이는 박수만 치고 두 손 들고 아멘 안 했어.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날 만난 게 복이다 말이요.
아멘.
참, 예수님은 당연히 이 말씀을 다 했지만 예수님이 하는 말은 너무 복잡해. 그래서 내가 예수님이 한 말을 간결하게 탁 압축시켜 놓은 게 이게 2000년 역사의 처음이라.
아멘.
지금 유튜브로 듣고 있는 사람들은요, 지금 시험이 잔뜩 들어가지고 전광훈 저 개새끼 저요. 아이고 2000년 역사에 뭐 이 설교를 지가 처음 한다고? 아이 참 정말 사실이야, 사실.
아멘.
사실이니까. 나는 하나님께로부터요 특별한 은사를 받았어요.
아멘.
제일 먼저 뭐냐, 성경을 관통하는 은사를 받았어요.
아멘.
그 다음에 성령 세례를 집행하는 은사를 받았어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과 저도 자꾸 여러분과 제가 자주 만나면요, 이게 전이가 되고 전가가 돼가지고 전광훈의 능력이 여러분에게로 흘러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자리에 오는 거지.
아멘.
오늘 또 돈 5만 원씩 다 내가면서 못하러 오냐고. 돈 5만 원 내라 그랬더니 또 절반밖에 안 왔네 또. 아, 이것들 참. 아이고 자기 말 그 개 같은 년들 그 머리를 다 잡뜯어 버려야 돼. 개 같은 년들. 아니, 뭐하러 거기 가서 들어. 집구석에서 유튜브 틀어놓으면 다 듣는데 이게 달라요. 여기서 나하고 몸을 막 이렇게 스킨십을 하면서 듣는 거하고 유튜브로 듣는 거하고는 같을까 다를까?
아멘.
달라요, 달라, 달라. 전혀 달란 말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속에 살고 있는, 따라서 합니다. 생각, 느낌, 결정.
생각, 느낌, 결정.
한자로 말하면 뭐라고?
의지.
지정의. 이 영혼이, 여러분 육체 속에 살고 있는 영혼이 바깥으로 나온단 말이야. 이 바깥으로 나온다는 이 말도, 이것도 2000년 역사에 내가 제일 먼저 말하는 거예요.
아멘.
아이 참, 나 이거 자랑하기 힘들어요. 참. 난 이거 말이야, 내가 내 자랑도 해가면서 설교를 하려니 얼마나 힘든지. 다음에 이제 홍동명 목사님 시간에 오면 내 자랑 세게 할 거야 이제.
아멘.
홍동명이가요, 나를 제일 먼저 알아봤어요. 제일 먼저 알아봤어요. 어? 제일 먼저 알아봤다고. 홍동명이가 그랬어. 15년 전에 2000년 역사에 전광훈 너 같은 놈 없다고. 홍동명 목사님한테 잘 들으란 말이야.
아멘.
알았어요?
아멘.
그러니까 사람의 말 속에는 당연히 영혼을 싣고 나오기 때문에 인간의 말 안에도, 이 말 속에도 따라서 합니다.
생각,
생각, 다시요. 느낌, 다시요. 의지.
의지.
인간의 말 속에도 지정의가 있을까 없을까? 있단 말이야, 지정의가. 할렐루야.
아멘.
왜? 말에 이것을 끌고 나오기 때문에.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런데 이 사람의 말이 사람 속에 살고 있는 영혼의 3대 기능, 지정의를 끌고 사람의 말 속에 나오기 때문에 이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이 말이 또 다른 사람 속으로, 이게 또 다른 사람이야. 다른 사람 속으로 이 말이 들어간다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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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는 다 2000년의 기록이 되니까.
아멘.
말이 사람 속에 들어간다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슬픈 얘기를 많이 말하는 그 사람의 말을 들으면요, 옆에 있는 사람이 자살합니다. 이 자살도요, 전이가 돼요, 전이가. 근데 기쁜 말을 많이 하는 사람 속에는요, 그 사람의 듣는 사람도 마음이 기뻐져요.
아멘.
아이, 나 이거 진짜 이거 5만 원 받고 5만 원 받고 가르치기가 진짜 이거 저작권에 문제가 있는데 최소한 이거 1,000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말이야.
아멘.
참 여기 청년들 중에서 결혼하는 사람 손 들어봐. 결혼한 사람. 결혼하는 사람 손 들어봐. 절대로 신랑이 침침한 놈하고는 절대 결혼하지 마. 결혼하면요 바로 그 영이 붙어버려. 그래서 나중에 자살한다니까, 자살. 그러니까는 사람 속에서 나오는 이 말이 지정의를 싣고 나와서 또 다른 사람 속으로 들어가는데, 들어가서 이 사람도 영혼이 있을까 없을까? 있죠. 이 사람도 생각이 있을까 없을까? 그 다음에 느낌이 있을까 없을까? 의지가 있을까 없을까? 있죠? 이 사람 속에도 지정의가 있는 거야. 지정의. 따라해봐요. 지. 생각할 줄 안단 말이야. 따라서 정. 따라서 의. 그래서 사람이 친구도 잘 사귀어야 되는 거야. 왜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되느냐? 친구가 특별히 중고등부 때 친구를 잘 사귀어야 돼요. 친구들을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야. 나는요, 손원배를 친구로 만나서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됐어요. 친구를 잘 만나야 돼, 친구를. 친구가 예를 들어서 모자를 삐딱하게 썼다. 바로 옆에 놈도 삐딱하게 써버려. 바로. 친구 애가 말만 하면 음담패설해. 음담패설 뭐. 딱 야야야야야, 야동 봤어? 야동 봤어? 그러면 바로 이 야동이 전이가 돼가지고 야동 보고, 야동이 뭔지 모르지? 여러분들. 야동 알아? 야동 아는 사람 손 들어봐. 아이고, 이 할매들이 뭐 야동이 뭐하네. 야한 동영상이라고. 다시 처녀들이 홀딱 벗은 영상. 그거 애들이 여러분 집에서 손주들이요, 옆방에서 공부하는 것 같지만요, 공부 안 해요. 컴퓨터 틀어놓고요, 다 홀딱 벗은 처녀들 보면서요, 침을 질질 공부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다가요, 충동을 받아서 성폭행 한다니까요.
그러니까는 친구 관리 잘해야 되는 거야. 어떤 친구를 만나면 그 사람 같이 되어버리는 거야. 하, 내가 이거 참 안 돼. 5만 원 가지고 안 돼. 1,000만 원 받아야 되고, 그러면 할 수 없어. 지금 1,000만 원 못 내니까 5만 원을 냈고 950만 원은 외상으로 <laughs> 해서 가르쳐야지. 이게 보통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보통. 목사님들도 보면요, 목회 못하는 인간들은요, 꼭 끼리끼리 모여요. 끼리끼리 모여가지고 계속 불평해요. 계속 불평하면서요, 뭐라 그러냐. 아이고, 나는 당회장 목사 교육전도사 할 때에 당회장 목사 그 개새끼를 잘못 만나가지고, 아이고, 지금 내 목회가 잘 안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해요. 참나, 정말 이 말들이 전부 다 이 원리에 속하는 거예요. 기가 막히는 거지. 기가 막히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무슨 말을 듣냐에 따라서. 아멘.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잘 듣는 여러분들은 최소한 다 전광훈 목사처럼 돼요.
아멘.
아멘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전광훈 목사가 무슨 소모품인지 알아? 내가 미국에 있는 이은영 사모님한테 맨날 그래. 야, 너는 유통기간이 지난 년이야. 그러니까요, 화가 나가지고요. 처음에는 유통기간이, 미국에서 50년 살아가지고 유통기간이 뭔 말인지를 몰라. 그래서 날 보고 물어. 유통기간이 뭐냐 그래. 유통기간? 그거 뭐냐? 니는 쓰잘데없는 쓰레기란 인간이야. 그때부터 열받아가지고요, 내가 왜 쓰레기야? 내가 왜 유통기간이 지났냐고. 그러니까는 여러분 잘 들어야 돼. 응? 잘 들어서 여러분은 다 이팔 청춘으로 돌아가야 돼.
아멘.
펄펄펄펄 뛰어야 돼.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사랑의 되신 주 예수 영원히. 그래 그래, 노래 한 불러보고 하자. 서명 갈 길을 밝히 쳐라 빨리. 딴 사람도 갈 길을 밝히고 있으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 주 예수를 기쁘게 듣고 즐겨하세. 구주를 잊지 말고 죄악 벗은 우리 영혼 기뻐 뛰며 주를 보게 돼. 주 예수 영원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생각하리. 아멘 할렐루야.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게 돼. 주 예수
영원히 섬기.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게 돼. 주 예수
영원히 섬기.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사람 속에서부터 나온 이 말이 또 다른 사람 속으로 들어가서 요게 말이 요 사람한테 붙는단 말이야. 뭘 붙냐? 생각은 생각에 붙어버려. 감정은 감정에 붙어버려.
아멘.
의지는 의지에 붙어버려.
아멘.
이게 붙어버리면 이 사람과 이 사람 사이에 이게 하나가 되어버려. 하나가. 참 기가 막힌 원리야. 기가 막힌 원리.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람의 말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자꾸 옆에서 슬픈 얘기하는 사람들은요, 딱 잘라버려야 돼. 속으로 이렇게 말해야 돼. 따라서 예수 피로
예수 피로 꺼져라.
꺼져라. 소리 내서 하지 말고 속으로. 아니면 그 사람 말이 자꾸 여기에 붙는단 말이야. 여기 감정에. 그러니까 자꾸 또 이 슬퍼지는 거야. 자꾸. 그러니까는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한 거야. 교회 오면요, 교회 안에 구역이나 성도들도 잘 만나야 돼요.
만약에 구역원 안에 말의 주도권이 구역 예배 마쳤다. 구역 예배는 5분에 마치고 처먹는 것은 45분 처먹어. 그러면서 말을 막 조절조절 하는데 이게 신앙이 약한 세상에서 교회 온 지 한 달만 밖에 안 된 사람이 그 구역 예배 말의 주도권을 딱 잡아버려요. 주도권을 잡아버리면 완전히 그 구역은 망해버려요. 계속요 다단계 얘기만 하는 거야. 뭔 얘기? 누가 말이야 돈을 500만 원 주고 다단계를 했는데 지금 5천만 원이 갔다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 또 요즘 말로 뭐냐, 비트코인, 비트코인. 비트코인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망해버려요. 망해버려. 응? 망해버려. 꼭 비트코인을 살려면 우리나라에서도 국가가 허가를 해준 데가 네 군데 있어. 네 군데. 그 네 군데가 어딘지를 알아보려면 박모세한테 물어보면 알아. 박모세한테 물어보면. 미국도 비트코인을 현찰로 바꿔주는 데는 딱 네 군데밖에 없어요. 그런데 전 세계 모든 비트코인을 누가 다 틀어졌냐? 유대인들이 다 틀어졌어. 이야, 일본 사람이 개발했는데요, 전체 비트코인을 유대인들이 대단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빨리 1000만 명 조직 맞춰가지고 미국의 유대인 공동체를 이겨보자.
아멘.
아이 참나 정말. 응? 빨리 1000만 조직 할래 안 할래? 해가지고 그래서 미국에 이번에 대통령이 누가 됐어요? 트럼프 됐지? 그래가지고 트럼프가 이 비트코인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비트코인의 주가가요 막 30배 올랐어. 30배 올랐어. 30배 올랐다고 지금 또 사지 말어. 이미 그 제일 많이 오른 거야 지금 또. 참, 그래서 사람들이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사람이 동질화가 된다. 동질화. 뭐가 돼요? 동질화가 되니까 여러분들은 사람도 잘 만나고 사람 중에서도 뭐냐면 말 뭐라고요? 이 말을 분별을 잘 아멘.
아멘.
내가 원래 사기당하는데 왕이거든. 참, 이 내가 사기당한 것은요, 기네스북에 올라가. 이 사기를 내가 보통 잘 당하는 게 아니야. 왜? 목사가 설교하는 게 맨날 믿습니다. 믿으면 아멘. 그러니까 설교를 믿으라고 계속 하니까 내가 사람 말을 잘 믿는 거야. 잘 믿어서 이 사기당한 기록이 이게 기네스북에 올라가. 기네스. 참나 기가 막혀. 하루는 내가 사기당한 큰 것만 내가 얘기해. 절대 여러분은 사기당하지 말라고. 요즘은요, 내가 사기를 전혀 안 당해. 왜냐하면 황준성 장로님이요, 항상 당회장실에 누가 날 찾아오면요, 꼭 따라 들어와요. <laughs> 들어와서 딱 들어보고 나한테 이래 귓속말로, 저 새끼 사기꾼입니다. 내가 그래서 황준성 장로님 때문에 요즘은 사기가 많이 줄어들었어. 나는요, 사람 말을 잘 믿어요. 하루는요, 답십리에서 개척교회를 하는데 세상에 어떤 사람이 새벽기도를 나와. 새벽기도 나오는 건 얼마나 감사해. 그런데 매일마다 하루에 10,000원씩 새벽기도에 헌금을 해요. 감사한 봉투에. 그러니까 속아 안 속아?
믿기에 속지.
속을 수밖에 없지. 매일같이 하루에 10,000원씩 헌금을 하는데. 그리고 이제 한 달 후에 이제 정체가 드러났어. 그때는 핸드폰이 없는 시대요. 그냥 교회 안에 전화기가 한 대 있었는데, 목사님, 이거 전화를 내가 한번 써도 되겠습니까? 어디 하려고? 미국에 있는 자기 어머니한테 전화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쓰시라고 그랬더니, 어머니의 탕자가 드디어 자기를 탕자라는 거예요. 어머니의 탕자가 드디어 하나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내가 이 답십리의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을 만났는데 얼마나 설교가 은혜스러운지. 근데 이게 미국에 있는 엄마하고 하는 게 아니고 지 혼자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미국에 이민 갈 때 물려준 수백억짜리 땅을 내가 이 목사님에게 기증을 하려고 합니다. 어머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전화 끊고 나서 뭐라 그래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너무 좋아한대. 수백억짜리 땅을 기증한다고 해서 너무 좋아한대. 그래서 날 보고 땅 보러 다니자는 거야. 이걸 누가 안 속겠어? 그래가지고 그 새끼하고 2달 동안 땅 보러 다녔어. 땅 보러 다녔는데 땅을 보다가 좋은 땅이 한 개 나왔어. 교회질 땅이 나왔는데 일단은 미국에서 이것이 돈이 와야 되고 하니까 계약금은 일단 목사님이 좀 대라 그래. 그 계약금 1억을 좀 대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냥 할렐루야 하고 1억을 줬지. 그 다음 주부터 교회 안 나왔어. 이게 그러니까 말과 사람을 분별하는 은사를 받아야 돼. 참 여러분은 내가 이미 사기를 다 당해서 기네스북의 기록까지 올랐으니 절대 여러분은 사기당하지 마시고, 하여튼 돈 빌려달라는 놈은 귀퉁머리부터 때려버려요. 귀퉁머리.